안녕하세요. KCC글라스 호남점 박관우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샤시 시공 전후로 고객님들께서 계약 전후 확인하셔야 될 세 가지를 저희가 안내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소비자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업체의 선택입니다. 업체가 유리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지 샤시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쓰는 시공팀의 시공 단가가 어느 정도인지, 시공팀마다 시공비 책정이 지역마다 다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대전에서 견적 받았을 때, 뭐 전주에서 견적 받았을 때, 광주에서 견적 받았을 때 견적이 모두 달라지고 있고, 자재가 비품이냐 싸제냐에 따라서 유리를 직접 생산하는 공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견적이 많이 천차만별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는 내가 의뢰를 받은 업체, 공사를 맡길 업체가 얼마나 규모가 있는지, 어떤 공장에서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 계약 전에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계약서에도 이 사항을 정확히 명시를 하셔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고객님들께서 시공 현장을 직접 보고 시공 품질을 판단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은, 업체들이 시공 현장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업체를 선정하기에는 고객님들이 어려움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잘못된 정보도 정말 많이 현혹되기 때문에 사실 모델하우스처럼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구경하는 집에 오셔가지고 완성된 샤시 시공 품질도 보시면서 어떤 제품이 내 집에는 어떻게 공사가 들어가겠구나 정확한 상담 받고 계약서에 명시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더 중요한 건 공사 이후에 AS 보증기간에 대해서 업체가 얼마나 책임있게 보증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공사 끝나고 나서 이거는 우리 AS 사항 아닙니다, 이거는 고객님 과실입니다, 이런 변명을 하거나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받지 않고 업체 상호명이 변경되고, 현장에서 이런 고객님들이 겪는 애로사항이 정말 많기 때문에 계약 전에 업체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샤시 교체 이후에 확인하셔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계약서로 이행이 됐는지 확인하는 건데, 제가 사실 현장 상담을 가보면 가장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내가 유리 두께를 공사 끝나고 이걸 어떻게 재요? 라고 하시는데, 유리를 26mm, 3mm로 계약을 하셨어도 22mm, 뭐 18mm까지 들어간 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만약에 이거를 잴 수 없다고 하시더라도 이거는 전문가들이 다 현장에 있습니다. 어떤 업체든 의뢰를 하시면은 현장 나와서 유리 두께를 잴 수 있기 때문에 계약서대로 유리 두께가 들어갔는지, 뭐 손잡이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방충망이 어떤 방충망이 들어갔는지, 그리고 샤시 부수계약 사항들 중에 예를 들어 사다리차가 올라오다 보니 내가 좀 버리고 싶은 뭐 농이라든지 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이건 사실 저희도 공사를 하고 계약을 하기 위해서 고객님들께 좀 배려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객님들도 이런 명시사항들도 충분히 저희가 잘 이행하고 있는 거를 계약 의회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샤시 끝나고 저희가 뭐 10년, 13년 보증이라고 하지만 보증서 전달 안 하는 업체는 사실 99% 이상입니다.
보증서 전달을 받으셔야 되고, 예를 들어 10년, 13년 각 브랜드마다 다르고 지점마다 다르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보증 기간 동안 이 샤시 모든 자재에 대한 보증이 13년 동안 들어간다, 10년 들어간다가 아니라 어떤 자재는 5년, 3년, 2년 이런 식으로 다 상이하기 때문에 그 자재를 이 업체가 얼마나 잘 보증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정품이 들어갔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것 또한 계약서에 한 번 더 명시가 잘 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고객님들이 공사를 진행하는 동안 일정 안내라든지, 그리고 공사 끝나고 나서 우리가 고객님 집을 공사를 해보니 이런 변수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잘 대처를 해서 공사를 이행했습니다라고 잘 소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공사 끝날 때까지 계약했으니까 난 관심 없어가 아니고, 공사하는 도중에도 하루 공사지만은 중간중간 한번 봐주시는 것도 정말 공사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샤시 교체 전후에 고객님들께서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만 제가 드렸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KCC 본사 직영점에서 호남점으로 개명을 진행하면서 저희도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던 같은 업체 맞아요? 왜 이름이 바뀌었어요? 많은 질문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저희는 같은 업체고 시공상 하자라 시공의 품질이 바뀌었거나 자재가 불량이 생겼거나 자재를 비품을 쓰다든지 이런 변화한 점은 그대로 없는 원래 그대로의 체계적인 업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기존처럼 영업팀, 시공팀, 관리팀, 생산팀, 그리고 그걸 총괄해 주시는 지점장님과 대표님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공사를 진행할 거고, 일부 작은 업체들처럼 계약을 오늘 진행했는데 3일 있다 공사 드릴게요 이런 업체가 아니라 공사 일정이 늘 가득 차 있다 보니 계약 이후에는 최소 5일에서 10일 이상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라고 저희는 고객님께 정중하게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10월에도 성수기다 보니 구경하는 집이 매주 진행되고 있고 사전 행사뿐만 아니라 행사 프로모션이 빠듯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담을 요청하셔도 오늘 당장 갈 수는 없지만 이틀 3일 뒤라도 저희는 언제 어디서든 365일 찾아뵙고 있으니 무료 상담 받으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좋은 시기에 좋은 공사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